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실손보험 총정리라는 제목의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금감원 보도자료가 최근에 나왔는데 일에서 사 세대 손해율을 좀 비교할 수 있었고 가장 손해율이 높은 실손이 어떤 건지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작년 실손보험 손해율이 이제 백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라는 내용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 한번 살펴보고 향후에 어떻게 감독 방향이 정해져 있는지 그런 내용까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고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오월 십삼일에 실손보험 사업 실적이 나왔습니다. 작년 내용인데 실손 의료보험의 손익이 일 점 육조 정도 적자를 받고 작년 대비 적자폭이 줄어들었다. 그 내용이에요. 근데 실손보험 경과 손해율은 이거는 사업비 빼고 계산한 거거든요. 구십구 점 삼 퍼센트다. 전년에 백삼 퍼센트였는데 사 점 일 퍼센트 포인트 개선이 돼서 이제 백 퍼센트 밑으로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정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 왜 손해율이 떨어졌냐? 지속적으로 보험료를 조정했다. 일, 이 세대 상품이. 그러니까 일 세대, 이 세대 실손 보험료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결국 손해율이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삼, 사 세대는 아직 덜 낮췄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앞으로 삼, 사 세대 실손을 많이 올리겠죠. 그런 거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험금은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비급여 주사제, 그리고 도수치료, 근골격계 질환 치료, 이게 이 점 팔 조, 이 점 육 조거든요. 이게 전체 보험금, 보험금 지급하는 거의 삼십육 퍼센트가량을 차지한다라고 합니다. 암 치료비가 일 점 육조 원 정도 보험금이 나가는데 그거보다 훨씬 크게 나가고 있는 게 요런 것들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필수 치료인가? 그거에 대한 의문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잡으려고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보험금이 많이 지급되냐 보니까 의원에서 가장 높다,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병원, 종합병원, 상급병원 식으로 되고 있죠. 그러니까 좀 작은 병원, 동네 병원에서 보험금이 많이 누수가 되더라. 그런 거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손보험 세대별 주요 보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입한 시기별로 일이냐, 이 세대냐, 삼 세대냐, 사 세대냐 정해지죠. 여기 보장이 이렇게 달라지니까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세대가 가입한 비중이 가장 커요. 사십삼 퍼센트. 왜냐? 이천구 년부터 삼 세대 이천십칠 년 사월에 출시됐으니까 그 기간이 제법 길잖아요. 그래서 이 세대 가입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삼 세대, 일 세대, 사 세대 이렇게 되고 있고 유병자 노후 실손은 전체 이 점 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보시고 부모님 실손이 없으신 분들은 유병자 실손 그리고 노후 실손 꼭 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실손 하나가 기본인 거예요. 이게 이제 가입 나이가 구십 세까지도 늘어났으니까 건강하시면 노후 실손, 병력 있으면 유병자 실손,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뚫어보자. 그 말씀 계속 드리죠. 가입 비중은 이렇게 된 걸로 보이고 손해율 현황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실손보험 경과 손해율, 이거는 사업비 빠진 거예요. 그게 구십구 점 삼 퍼센트로 떨어졌다는 거죠.
여기 이천이십사 년 말 구십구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 백일 퍼센트, 백삼 퍼센트에서 이제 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자, 손익분기 경과 손해율은 통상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다. 이 얘기는 뭐냐? 그러니까 사업비 반영을 하면 손해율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만 돼도 수익 구간에 들어간다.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조금씩 안정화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대별로 손해율을 볼까요? 삼 세대가 백이십팔 점 오 퍼센트 높죠. 가장 높습니다. 사 세대 백십일 점 구 퍼센트, 일 세대, 이 세대는 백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보험료를 워낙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험료를 조정해온 일, 이 세대 상품의 손해율이 삼, 사 세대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을 시현하고 있다. 삼 세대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 세대는 이십오 년부터 첫 보험료 조정이 됐기 때문에 아직 반영이 다 안 됐다라는 거예요. 당분간은 계속 올릴 거다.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보면 여기 삼 세대 백이십팔 퍼센트 제일 높죠? 사 세대 백십일 퍼센트. 시간이 좀 지나고 보험료 올리면서 이제 손해율이 좀 떨어지긴 할 것 같습니다. 자, 보험금 특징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급여 주사제, 근골격계 질환 등이 보험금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 평가 및 감독 방향이 어떻게 될 거냐 말씀드리면 실손보험의 실적이랑 손해율은 개선이 됐는데 이는 보험금 누수가 되는 걸 막아서가 아니고 보험료 인상 때문에 손해율이 줄어든 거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뭐예요? 국민의 경제적 부담 가중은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답은 뭐냐? 누수되는 거 막아야 된다라는 내용 하는 거예요. 특히 병원 의원급을 중심으로 비급여 주사제, 도수치료 등 특정 비급여 항목으로 보험금 쏠림이 심화되고 있어서 개선 필요하다라고 돼 있죠. 오 세대 가면서 어떻게 돼요? 요 두 개 보장이 빠질 것 같습니다. 중증 치료는 되는데 경증 비급여에서는 이게 보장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잉 의료 이용, 비급여 쏠림 등이 지속될 경우 국민의 경제적 부담 및 의료체계 왜곡 등이 심화될 우려가 있으므로 상품 제도 개선 등을 통해 지속 가능한 실손보험 운영체계를 확립할 필요가 있다. 요렇게 오 세대를 개정해서 판매할 거다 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세대 가면서 보장 내용이 좀 좋아진 부분도 있죠. 제가 영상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근데 나빠지는 게 더 많고 비중증인데 비급여 쓰는 거는 이제 보장이 정말 대폭 줄어든다. 하지만 중증 쪽으로는 좀 더 계속 강화를 하는 거죠. 연간 자기부담금 한도도 급여에 이제 오백만 원을 일단 넣게 됐고, 필수 치료는 강화되지만 비필수 치료라고 하는 거는 점차 줄여나간다. 그런 방향으로 갈 것 같다라는 내용을 여기서도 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실손 바뀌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필수 치료는 그래도 여전히 보장이 잘 돼요. 중증도 잘 보장돼요. 가정재정의 큰 경제적 손실은 막아줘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보험, 실손보험 하나는 최대한 길게 끌고 나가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 여전히 실손은 보험회사가 단독으로 판매를 안 하고 기피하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보험회사가 막 팔려고 하는 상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